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제 도착할 거야.
The doors are closing.
도윤이를 데리고 오라고? 미친 거 아니야?
비수술 척추통증 관절을 진료하는 고도일 병원으로 가실 분은 신논현역 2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얘를 두고 도윤이를 데리고 왔었어. 밥 시간대랑 자는 시간대랑 다 맞춰야 되잖아.
눈, 코, 재수술이 고민이라면 미호 성형외과.
아직 분유도 먹어야 되지. 그럼 분유 먹는 분유 먹는 물 챙겨야 되지.
신논현역 3번 출구 날마다 예쁨 미호 성형외과.
잠은 뭐 아직 많이 지으니까.
너 티유야? 난 티유야.
근데 도윤아 한 명은 왜 가나?
밝은 미소의 시작. 라미네이트는 신논현역 7번 출구 티유 치과의원.
우리 엄마가 오빠. 우리 엄마는 약간 싸돌아다녀가지고 집에 없는 스타일. 우리 시어머니는 집에 없는 스타일. 둘 다 바뀌긴 어, 일을 아빠가 아빠는 어머니가 아빠한테 맡기고 도윤이는 시댁에 맡기고.
이번 역은 신논현역입니다.
아빠는 근데 원래 일 갈 생각이었는데 어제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얼마 전에 온다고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승하차 시 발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동작이나 석촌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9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난 일 있으면 일 가야 돼. 일이 있으면 그치. 일을 내가 주말에
This stop is Shinnohyeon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9. Please watch your step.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안전문이 닫힙니다.